나도리 이렇게 많이 많이 와. 엄마, 나도 이렇게.
어, 여기도 뭐야, 갑자기 소리 났어.
내 뭐야, 여기. 여기 뭐 하고 있는 거야?
응?
뭐 하고 있는 거야? 나 나요.
<laughs> 어? 다인이 잡아야겠다. <laughs> 다인이 잡으러 간다. 유다인. <laughs> 아, 예뻐. <laughs> 아빠 어디 있어? 아빠 어디 갔어, 다인아? 아, 예쁘다. <laughs>
살살해야 돼.
연우야.
나 이거
<laughs> 뭐 먹어? 뭐 먹어?
넘어가.
연우는 뭐 먹어? 어? 집이야? 이리 와봐.
김치 해봐, 김치. 나나 김치.
오루루루 택가. 오루루 이 마니나. 나인이 여기 아빠들이 만나.
그래.
엄마도 여기.
엄마도?
엄마도 일로 와.
아, 알았어.
아빠들이 만나.
아, 셋이 만나게?
아빠들이 만났다.
<laughs> 아빠랑 셋이 만났다.
여기 못 지나가겠다.
어쩔 거예요.
뱉은데.
고기 많이 났나? 어, 괜찮네. 자, 다인이가 고기, 아빠가 밥. 아니, 고기 해야지. <laughs>
즐거워.
아빠랑 다인이랑 콤비 좋은데?
울어.
뭐죠? 무는?
우와.
무국물.
우와. 다인이 잘 먹네.
자, 고기 집으세요.
뭐 물? 물 줘?
잘 먹는데.
고기 맛있다.
다인이 젓가락질 잘하는데. 다 먹었어? 천천히 먹어요.
네, 다 먹었어.
고기도 또 집으세요. 고기 하나 더 집어서 먹어, 다인아. 밥이 너무 많이 들어가. 고기 하나 더 집어.
귀여워.
이도 맛있다, 맛있는데 해줘. 카메라 보고 맛있는데.
말인데. 할머니, 할아버지, 조사하시 하면 그때 엄마, 아빠, 너는 아빠 올 거야.
응.
자, 콤비 하자. 고기, 다인이가 고기, 아빠가 밥.
네.
하나 더, 고기 하나 더 먹어요. 너무 작아요. 고기 더 주세요.
네.
저리 더 주세요.
아이고.
다 먹었어? 나 다 먹었다. 다 먹었다.
자, 이거 봐봐.
다 먹었어?
와. 꼭꼭 씹어 먹어요.
귀여워. 다인이 물도 먹어. 이거 엄마 물 떠놨어. 배고팠나 보다. 그래서. 이뻐.
연우도 먹고 있어요?
네.
자, 다인이 고기 집으세요. 맛있는데.
맛있다.
아, 아빠 해봐.
밥 먹을 때 이게 입에.